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파인 팬토큰 투자자 여러분. 최근 알파인이 3개월간 저점 대비 12배를 폭등하면서 수익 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알파인을 놓치신 분들께서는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음 폭등 코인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알파인 팬토큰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해드리면요. 알파인 팬토큰은 전세계 최고의 자동차 경주인 F1에 참가하는 프랑스팀 알파인의 팬 토큰입니다. 바이낸스 토큰 팬 플랫폼에서 출시가 됐고요. 알파인 팀의 소셜미디어 팬은 600만 명이 넘는데요. 알파인 팬 토큰을 보유하면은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 팬들이 쓰고 투표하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실사용 유틸리티 코인이라는 거죠. 최근 폭등한 이유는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브래드 피트가 주연이기도 한 F1 더 무비가 개봉하면서 6월 말부터 폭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영화 개봉일 전후로 저점을 찍고 반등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이 F1의 팬이 전 세계 15억 명이 있는데요. 이 F1이 이슈가 될 때마다 알파인 팬 토큰도 함께 급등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장대 양봉과 함께 대량 거래량이 발생할 때마다 급등을 이어온 계단식 상승 패턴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 이후에 조정을 거치는 동안이 매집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또 급등 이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앞으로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되면 거기서 또 매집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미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여기서 매수하기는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 알파인 팬 토큰의 뒤를 이을 제2의 알파인 코인들을 찾아보면 되겠고요. 지금도 여전히 알파인처럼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량으로 계단식 상승을 준비하는 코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여러 코인들에서 비슷한 패턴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코인들을 찾아서 정보와 함께 분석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2의 알파인이 될 폭등 잠재력 있는 코인 분석을 보실 분들은 010-6558-3633으로 삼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거래소별 코인 상장 일정과 코인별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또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와 분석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폭등할 코인들에 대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매매 지표와 함께 단타 매매 신호, 또 실시간 브리핑까지 뉴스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코인과 관련된 모든 정보와 분석을 한 번에 보실 분들은 문자를 보내서 저희 관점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서 수익 많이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